타는 목마름으로 김지하. 신새벽 뒷골목에 내 이름을 쓴다. 민주주의여. 내 머리는 너를 잊은 지 오래, 내 발길은 너를 잊은 지 너무도 너무도 오래. 오직 한 가닥 있어 타는 가슴속 목마름의 기억이 내 이름을 남몰래 쓴다. 민주주의여. 아직 동트지 않은 뒷골목에 어딘가 발자국 소리, 호루락 소리, 문 두드리는 소리, 외마다 길고 긴 누군가의 비명소리, 신음소리, 통곡소리, 탄식소리. 그 속에서 내 가슴팍 속에 깊이 깊이 새겨지는 내 이름 위에, 내 이름의 의로운 눈부심 위에 살아오는 삶의 아픔, 살아오는 저 푸르른 자유의 추억, 되살아오는 끌려가던 벗들의 피 묻은 얼굴, 떨리는 손, 떨리는 가슴, 떨리는 치떨리는 노여움으로 나무 판자의 백묵으로 서툰 솜씨로 쓴다. 숨죽여 흐느끼며 내 이름을 나 몰래 쓴다. 타는 목마름으로, 타는 목마름으로. 민주주의여 만세.